안녕하세요. 마카롱입니다.
안녕하세요, 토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키우는 구피를 소개할 건데요.
어, 엄청 조그매.
조그맣고요. 애기라 가지고, 애기라 가지고 지금 밥을 조금 주는 거예요. 지금 밥을 주려고 토토가 열고 있습니다.
응?
응?
응? 응? 이거 뭐죠?
자, 먼저 그 손으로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더.
<laughs> 제 새끼손가락이 작아서. 됐다. 어, 너무 많은가? 할게요.
애, 아이들이 막 하고 있어요.
아, 귀여워. 야, 똥이랑 밥하고 구분이 안 가.
너무 작아.
초점을 맞춰야 되나?
어, 됐다. 근데 너무 좀 징그럽다.
징그러워?
지, 징그러워.
어, 어, 이제 잘 보인다.
응. 구피, 구, 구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름을 잘 모르겠, 모르겠어요.
애기 때는 다 똑같이 생겨서 구별 안 가요.
좀, 그리고 그냥 다 이름을 토토라고 <laughs> 지었어요. 죽, <laughs> 토토가 죽고 있어요.
아, 살이 들어갔어. 아, 침 새끼다가.
다, 다 구피 사료는 여기, 여기 마트에서 파는 거를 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금붕어 같은 경우는 금붕어 밥이 따로 있고요. 구피는 구피밥도 따로 있어요. 그리고 베타라는 물고기는 그냥 아무거나 주면 돼요.
엄마 물고기 잡았어요. <laughs> 물고기 잡았어요.
이건 레고잖아. 니 먹어라.
너 먹어요.
자, 자, 구피 소개는 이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토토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laughs>